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밥이에요. 밀양시 캐릭터 굿바비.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밀양시청에 왔어요.
굿바비 어디 가세요?
예?
발열 체크하고 가셔야죠.
가면 안 돼요?
안 되지. 빨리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굿바비 너 오늘 임무가 있어. 어, 미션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아.
예? 아이고, 무슨 미션이지? 어, 손이 안 돼요. 과장님, 펼쳐주세요.
보여?
어, 할로윈데이 아이들에게 사탕 나눠주기. 아우, 좋아요.
굿바이.
예.
어? 굿바비 오늘 미션 성공하면 맛있는 거 사줄게.
어, 쫙 한잔 하는 거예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굿바비다, 굿바비. 굿바비다, 굿바비.
굿바비
국밥이야.
안녕. 근데 굿바비 좀 작아졌다.
어, 친구 멋지다, 야.
같이 가자.
영원아, 앞을 보고 가요. 안녕.
지훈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서야, 진서도 갑시다.
국밥이도 주세요.
굿바비도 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서 이거 들고 진서야, 이거 진서. 진서
국밥이도 사탕 줘라. 국밥이도 사탕 줘라.
너무 큰데?
남겨줘, 사탕. 사탕 줘. 가방에 주세요. 고맙습니다.
진우야, 진우야, 굿바비가 주네, 진우야. 고맙습니다.
자, 우리 사진 찍자. 찍자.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얘들아 무섭게. 하나, 둘, 셋. 무섭게. 엄마 아빠들이 안 무서워요. 다시.
굿바비 오늘 수고했어.
네, 오늘 신나는 하루였어요.
어? 많이 나눠줬어.
네, 오늘 많이 줬어요, 친구들이.
음, 수고했어.
오늘 미션 성공! 성공!
국밥이 최고. 국밥이 화이팅! 안녕. 언니 어떻게 언니? 오지마 선생님 따라갈게.